생각의 꼬리에 꼬리를 물고 근심 걱정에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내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우리는 왜 이토록 많은 생각에 갇혀 지낼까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마음 편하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 방법에 대해 마음의 따뜻한 위로와 새로운 희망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깊은 생각 속에서 헤매는 당신에게 작은 빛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은 마치 정원과도 같습니다. 어떤 씨앗을 심느냐에 따라 아름다운 꽃이 피어나기도 하고 잡초가 무성하게 자라나기도 하죠. 근심과 걱정은 바로 우리 마음의 정원에 자라나는 잡초와 같습니다. 이 잡초들을 제거하고 아름다운 꽃을 피우기 위해서는 몇 가지 지혜로운 씨앗을 심어야 합니다. 첫 번째 지혜는 바로 내면의 평화를 찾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외부의 상황이 변해야만 마음이 편해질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진정한 평화는 외부가 아닌 우리 안에서 시작됩니다. 잠언의 지혜로운 말씀처럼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적용하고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하는 시간을 통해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잠시 멈춰서서 고요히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 시간은 마치 메마른 땅에 단비가 내리듯 우리의 지친 마음에 생기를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자신의 마음을 솔직히 들여다보고 부족한 부분까지도 기꺼이 받아들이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우리 마음을 온전히 깨달을 때 우리는 세상의 굴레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게 됩니다. 마음을 깨달아 사는 것은 그 어떤 것에도 흔들리지 않는 뿌리 깊은 나무처럼 단단해지는 과정입니다. 이러한 내면의 평화는 외부의 격변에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중심을 만들어줍니다. 마치 깊은 바닷속은 거친 파도에도 불구하고 항상 고요하듯이 우리의 내면도 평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평온한 마음을 가질 때 우리는 비로소 세상을 다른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는 지혜를 얻게 됩니다. 고요한 성찰의 시간은 우리의 영혼을 정화하고 삶의 진정한 의미를 발견하게 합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자기 자신과의 깊은 대화를 통해 우리의 가치와 신념을 재확인하고 불안의 근원을 찾아 해소할 수 있는 힘을 기르게 됩니다. 외부의 소음에 휩쓸리지 않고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은 진정한 자기 이해의 첫걸음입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온전히 받아들일 때 비로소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건강한 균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자아 성숙의 과정이며 마음 편하게 사는 삶의 핵심입니다. 두 번째 지혜는 유연한 사고를 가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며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하지만 남은 남, 나는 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타인과의 차이를 인정하는 것은 마음의 평화를 찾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질투나 원망은 우리 마음을 좀먹는 독과 같습니다. 각자의 삶은 고유하며 우리는 우리 자신의 긍정적인 면에 집중해야 합니다. 불필요한 비교는 우리의 에너지를 소모시키고 행복을 갉아먹는 주범입니다. 우리는 각자의 고유한 빛을 가지고 있으며 다른 사람의 빛을 부러워할 필요 없이 자신만의 빛을 발산해야 합니다. 사회의 기준이나 타인의 시선에 갇히지 않고 오직 자신만의 속도와 방식으로 삶을 꾸려나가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마음이 있을 때 비로소 우리는 타인도 이해하고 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친구, 부부, 선후배 사이에서도 바른 말을 해주는 것이 진정한 관계를 위한 지혜로운 행동입니다. 때로는 불편하더라도 진실된 조언은 서로를 성장시키는 밑거름이 됩니다. 솔직하고 건강한 소통은 오해를 줄이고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듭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진심으로 대할 때 비로소 진정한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회생활에서 상처받는 것은 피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상처받는 것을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상처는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고 더 지혜롭게 성장시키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모든 경험은 결국 우리를 단단하게 하는 자양분이 됩니다. 때로는 상처가 우리를 아프게 할지라도 그 상처를 통해 우리는 더욱 성숙해지고 세상에 대한 이해를 넓히게 됩니다. 좌절과 실패 역시 성공으로 가는 길목에서 만나는 소중한 배움입니다. 우리는 이 모든 경험을 통해 성장하며 더욱 유연하고 강인한 사람이 됩니다. 세 번째 지혜는 건강한 생활 습관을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몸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유 있는 스케줄을 통해 심신의 여유를 갖고 불필요한 짜증을 줄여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급박하고 촉박한 일정은 우리의 신경을 곤두세우고 사소한 일에도 쉽게 분노하게 만듭니다. 충분한 휴식과 재충전의 시간을 확보하여 몸과 마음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완벽주의는 때로는 우리를 옥죄는 사슬이 될 수 있습니다. 적당히 힘을 빼고 휴식을 취하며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해내야 한다는 강박에서 벗어나 보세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때로는 불완전함 속에서 더 큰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해내야 한다는 부담감은 오히려 우리를 지치게 만들고 성취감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 완벽보다는 최선을 다하고 그 결과에 만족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스스로에게 관대해지는 연습을 통해 우리는 불필요한 압박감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또한 혼자 즐길 수 있는 취미 활동을 찾는 것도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림 그리기, 글쓰기, 자연 속 걷기 등 자신만의 시간을 통해 내면을 채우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이러한 활동들은 우리에게 휴식과 즐거움을 제공하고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자신만의 세계에 몰입하는 시간은 바쁜 일상 속에서 잃어버렸던 자신을 되찾는 소중한 기회가 됩니다. 열심히 일한 후에는 자신을 위한 적절한 보상을 통해 스스로를 격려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작은 성취에도 스스로를 칭찬하고 그에 대한 보상을 아끼지 마세요. 맛있는 음식, 편안한 휴식, 좋아하는 물건 구매 등 자신에게 주는 선물은 다음을 위한 동기부여가 됩니다. 그리고 때로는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울고 싶을 때 참지 않고 소리내어 울어 감정을 해소하고 답답한 마음을 주변 사람들과 나누는 용기를 가지세요. 감정을 억누르는 것은 결국 우리 자신을 병들게 할 뿐입니다. 건강한 감정 표현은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정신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혼자 끙끙 앓기보다는 믿을 수 있는 사람에게 솔직하게 털어놓는 것이 때로는 가장 좋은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할 수 있는 일은 미루지 않고 바로 처리하여 마음의 짐을 덜어내는 습관을 들이세요. 작은 성취들이 모여 큰 자신감을 만들어내고 우리의 마음을 한결 가볍게 해줄 것입니다. 미루는 습관은 불안과 죄책감을 가중시키고 결국 더 큰 스트레스로 돌아오게 됩니다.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작은 일부터 시작하여 차근차근 해결해 나가다 보면 어느새 마음의 짐이 훨씬 가벼워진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생각 많고 근심 걱정이 많은 우리가 마음 편하게 살기 위해서는 내면의 평화를 찾고 유연한 사고를 가지며 건강한 생활 습관을 들이는 이 세 가지 지혜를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모든 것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자신을 돌보고 긍정적인 변화를 위해 노력한다면 분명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당장 작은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당신의 마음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하고 아름답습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마음에 평화의 씨앗을 심고 스스로에게 따뜻한 위로와 사랑을 선물하세요. 당신의 삶은 당신의 것이며 당신은 충분히 행복할 자격이 있습니다. 당신 안에 잠재된 무한한 가능성을 믿으세요. 그리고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이 여정 속에서 당신은 더 단단해지고 더 지혜로워질 것입니다. 당신의 삶을 사랑하고 당신 자신을 존중하세요. 지금 바로 이 순간부터 마음 편하게 사는 여정을 시작해 보세요. 그리고 이 여정을 통해 얻은 소중한 경험과 깨달음을 주변 사람들과도 나누어 보세요. 당신의 변화가 다른 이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작은 한 걸음이 큰 변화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망설이지 말고 오늘부터 당신의 마음을 위한 진정한 투자를 시작하십시오. 당신의 삶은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는 방향으로 나아갈 것입니다.